폭발과 함께 큰 불이 났습니다. 이 공장은 2년 전에도 화재가 발생해 책임자들이 재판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김옥천 기자가 보도합니다.
붉은 불꽃과 함께 검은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계속되는 화염에 연기가 걷잡을 수 없이 퍼지면서 하늘이 온통 시커매졌습니다. 어제 새벽 5시쯤 울산에 있는 에쓰오일 온산 공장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섬유 원료를 만드는 공정의 가열장치 부근에서 폭발음과 함께 불길이 치솟았습니다. 매캐한 연기가 공장 인근 지역을 뒤덮어 소방당국은 인근 도로를 통제하고 대응 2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울주군은 창문을 닫고 환기시설 사용을 금지하라는 안전안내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사고 현장에 쉴 새 없이 물을 뿌리고 있는데요. 건물 안쪽은 검게 그을렸습니다. 불은 약 5시간이 지난 오전 9시 반쯤 모두 꺼졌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유해화 가스가 이제 측정이 되는지 확인을 해서 이제 했는데 저희가 분석 결과는 없는 것으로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불이 난 공장에선 2년 전에도 폭발성 화재로 1명이 숨지고 9명이 다치는 사고가 발생해 공장 책임자 등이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옥천입니다.